상업적으로 하려고 했을 때는 아무 데서나 할 수는 없거든요. 늘 청소하고 빨래하고 제 인생이 아까운 거죠. 같은 돈을 가지고서 서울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양의 비치필라테스에 와봤습니다. 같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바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양양필라테스의 전수교 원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면 우선 센터명이 조금 궁금했어요.
네.
양양 필라테스?
네, 원래는 258 필라테스라고 이름이 바뀐 거예요. 양양에 이사를 오면서 작은 펜션을 하나 운영을 하게 됐어요. 펜션을 운영하게 되면서 펜션 이름과 똑같은 이름으로 258 필라테스로 이름을 짓게 돼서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우리 회원님들도 저희 센터 이름을 모르시는 거예요. 이 이름 알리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하다가 비치 필라테스 프로그램을 조금 확장하게 되면서 양양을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필라테스 센터가 되자 해서 양양 필라테스로 이름을 바꾸게 됐습니다.
그럼 계속 속초랑 양양 이쪽에 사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원래 경기도 고양시에 신혼집이 있었고 저는 사회복지사였어요. 사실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면서 근무를 하다가 남편이 양양으로 계속 이사를 오자고 하는 거예요.
남편분이 서핑을 하시나요?
아니요. <laughs> 남편은 그냥 서울을 떠나는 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가서 살자고 어필을 했다가 안 된다 제가 막 그랬더니 두 번째 선택지가 양양이었던 거예요. 서울이랑 가깝고 마음만 먹으면 올 수 있는 곳이고 관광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살면 여행하면서 사는 것처럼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저도 마음을 먹고 이제 양양으로 이사를 오게 된 거죠. 네.
지금 만족하고 계신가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저는 사실 여기 인프라가 없고 불편함이 너무 많을 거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물론 여기 오니까 친구들도 없고 시내에 사시는 분들은 배민으로 다 배달을 하는데 저희 집은 시내에서 조금 멀거든요. 한 10분, 15분 거리인데 안 와요. 처음 이사를 왔는데 배민을 켰더니 텅이라고 나오는 거예요.
아하!
그걸 처음으로 겪고 좀 체감하게 됐죠.
저는 배민이 안 되는 데서 못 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저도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익숙해지더라고요. 없으니까 만들어 먹게 돼요.
다 요리를 해서 드세요?
저희 신랑이 요리를 굉장히 잘해서 외식을 잘 안 합니다.
아! 서울을 벗어나서 지방이나 다른 외곽의 센터를 오픈하거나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쵸.
근데 추천을 하실 것 같으세요?
저는 지금 양양에 살고 있으니까 양양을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너무너무너무 추천을 하고 있어요. 양양이라는 지역 자체는 인구수가 굉장히 작거든요. 27,000명이 살고 있는데 속초는 훨씬 작은 덩어리인데도 8만 명 이상 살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떨어져서 양양에 더 많은 인구들이 몰렸으면 좋겠어요. 필라테스나 아니면 다양한 스포츠들이 여기에 또 많이 와서 여기 사는 분들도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그랬으면 하는 마음에 많은 분들을 모시고 오고 싶어요. 네.
이 공간 여기에서 수업을 하시는 건가요?
원래는 날씨가 좋을 때는 야외로 나가요. 그래서 여기 앞에 공간에 데크가 있는데 데크에서 매트를 깔고 거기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비가 오거나 할 때는 실내에 들어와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로 저를 초대를 해주셨는데 여기는 어떤 공간인 거예요?
네. 여기는요, 양양 웨이브웍스라고 워케이션 센터예요. 양양군에서 운영하는 건물인데 여행에 오셔서도 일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여행지에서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선생님도 여기를 빌려서 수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제 양양군 주무관님한테 또 요청을 드리고 여기를 이제 운영하시는 대표님이랑도 제가 부탁을 드려서 이 공간을 제가 빌려서 쓰게 되었습니다. 지역에서 또 이걸 운영하는 분들이 계시고 제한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 데서나 할 수는 없거든요. 해수욕장도 해수욕장 위원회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위원회에 가서 협조를 구하고 구역이 나눠져 있어서 어디는 어떤 서핑샵이 빌려서 쓰시기도 하고 좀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걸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서 매트를 깔고 그냥 개인 운동은 할 수 있지만 상업적으로 하려고 했을 때는 협조를 구하고 지불을 좀 하고 하셔야 되는 거죠. 주무관청에 다 확인하시고 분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비치 필라테스는 허가를 받은 곳이다.
네, 맞습니다. <laughs> 법적인 문제가 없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센터는 선생님 혼자 운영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저와 같이 하시는 선생님 두 분이 계세요. 두 분 중에 한 분은 저랑 메인으로 기구 레슨도 같이 하고 계시고 비치필라테스도 하고 계시고, 한 분은 원주에 계시는 선생님이신데 주말마다 이 클래스가 있을 때 오셔가지고 도와주고 계세요.
그 두 분은 원래 지인분들이셨던 건가요?
아니요. 구인을 올렸는데요. 펜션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한 달 살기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필라테스 강사들 중에 번아웃이 오거나 좀 잠깐 쉬고 싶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을 타깃으로 한 달 살기처럼 양양에 오셔서 휴가도 가지고 일도 할 수 있는 그런 취지에서 숙소를 저희가 제공을 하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이제 구했어요. 또 생각보다 많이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사실 저 혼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고 다 같이 힘을 모았기 때문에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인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면 펜션에서 센터를 시작을 하셨는데 비치 필라테스를 생각을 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우선 여행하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필라테스를 되게 여러 군데에서 경험하고 싶다라는 저의 욕구가 우선 있었고요. 그러다가 이제 발리로 한 달 살기 여행을 가게 됐는데 필라테스는 사실 많이 보이지가 않고 요가원은 너무너무너무 많은 거죠. 발리에 있는 여러 군데 요가원들을 다니기 시작했어요. 자연 속에서 그런 운동을 하고 요가를 배우고 하는 그 체험들이 저한테 너무 힐링이 되고 꿈을 꾸게 된 거예요. 근데 또 실제로 속초에서 요가원을 하시는 원장님께서 그렇게 자연 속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하시거든요. 그런데도 제가 체험을 해보고 하면서 요가는 있는데 필라테스는 왜 없을까라고 이제 접근을 하게 되면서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발리 한 달 살기는 하셨던 이유가 있으세요?
있어요. 양양이라는 곳이 겨울에는 정말 사람이 없고요. 좀 조용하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데 그 겨울이 좀 길어지다 보면 너무 힘들다, 사람 구경도 못한다 해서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발리로 여행을 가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하는 사람으로서도 수입이 계절의 영향을 많이 받는 건가요?
맞아요. 서울의 다른 센터들도 비수기, 성수기가 있겠지만 여기는 정말 극명하게 갈리기는 하는 것 같아요. 주민들을 상대로 기구 필라테스 수업을 하고 있으나 겨울에는 확실히 수요가 줄어들고 눈이 많이 오면 무릎 위에까지 쌓인 적이 있어요. 그럴 땐 다니질 못해서 휴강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수입에 영향이 되죠.
비치 필라테스는 몇 월에서 몇 월 사이에 가능한 거예요?
올해는 5월부터 11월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고요. 충분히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요가 있으면 3, 4월에도 할 수는 있는데 우선 당장은 올해 한번 경험을 해보고 조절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현재 비치 필라테스에 와서 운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민분들이 많으세요? 아니면 여행객분들이 많으세요?
비수기 때는 아무래도 양양이나 속초, 강릉에 계신 분들이 찾아서 오시고요.
그럼 어제 오신 분들은 비율이 어떻게 됐어요?
관광객분들이 한 80%, 20%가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수업을 하면서 예쁜 사진 같은 것도 찍어주세요? 오!
맞아요. 저희의 이제 묘미 중에 하나예요.
<laughs>
여행에 오면 놀고만 싶잖아요. 비치에서 하는 것만으로도 힐링인데 거기서 예쁜 사진도 남기고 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진짜 찍어드리고 그러고 있어요. 아, 예.
아니 근데 선생님, 블로그가 없죠?
네. 네.
정보를 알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자, 어떻게 예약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어디서 정보를 볼 수 있죠?
저희는 예약은 네이버로 받고 있어요. 예약 채널이 하나 더 있는데 고고 양양이라고 양양군에서 만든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서핑샵, 음식점, 저희 필라테스 수업들을 여기서 한 번에 보시면서 예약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블로그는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 블로그가 없는데 마케팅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인스타그램을 활용을 하고 있고 여기 지역분들은 제일 좋은 광고가 있어요. 현수막.
저 봤어요, 오면서.
보셨어요?
네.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여기 와서 운전을 하면서 계속 현수막에 눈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현수막을 걸었는데 여기 사시는 분들의 문의가 갑자기 막 오는 거죠. 그래서 아, 이 지역은 현수막이 정말 좋은 광고 효과가 있구나 깨달았어요.
전단지는 아예 불가능이죠.
전단지는 이제 뭐 하지는 않는데 대신에 저는 여기 주변에 서핑샵이랑 카페 이제 상점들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포스터를 붙여달라고 요청을 드리고 있어요.
아하. 아하.
여기 이제 주변에 서핑샵 사장님들이랑 다 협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다 붙여주세요. 앞에다가 거세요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식으로 지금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와. 선생님이 필라테스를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다고?
네. 저는 사회복지사였습니다.
그 직업을 가지고 있다가 강사로 전향을 하시게 된 거잖아요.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
네. 사회복지사라는 일을 하면서 불만족하거나 하진 않았어요. 8년 동안 근무를 했는데 통증을 늘 달고 살았었어요. 몸이 좀 많이 안 좋았었고 사실 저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몸을 안 쓰니까 몸이 아팠던 사람인 거예요. 늘 어딘가가 자꾸 아프고 불편하고 그렇게 생활을 했었는데 친구가 어느 날 필라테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강원도 사는 친구인데 필라테스가 서울에 그렇게 많은데 강원도에 없대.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된 거죠. 필라테스가 뭔데? 저는 이렇게 시작을 했고 뭔진 알아야겠다 싶어서 배우게 됐어요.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센터에 너무 가고 싶고, 근데 심지어는 제가 아팠던 그런 곳들이 말끔히 다 괜찮아지는 거를 제가 경험하니까 공부를 또 하고 싶었던 거죠. 자격증을 따게 됐고 이런 좋은 운동을 많은 사람한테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때가 서울에서 양양으로 이주하는 그 시기였어가지고 그러면 양양에 와서 필라테스를 여기서 시작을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럼 선생님은 혹시 양양에 오셔서 서핑을 하고 계시나요?
제 피부를 보고 당연히 서핑하시죠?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이제 막 시작을 하는 단계라 완전 초보. 서퍼분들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회원님으로. 그래서 더 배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정말 어렵고 매력에 빠진 분들은 빠져나오지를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름이 시작되니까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거 다 기계 태닝을 한 거거든요.
정말요?
태우는 거에 관심이 늘 많아가지고 오늘도 사실 조금 일찍 와서 누워있고 했거든요.
아, 네네. 네. 아, 진짜요?
타라고. 네. 그래서 선생님 피부에 더 제가 이렇게 눈이 간 것 같은데 기계 태닝 그 많이 안 하시는.
네. 아, 네. 기계 태닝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 해변에 나올 일이 있을 때 태닝 크림 같은 걸 좀 바르는 편이에요.
아니 근데 기미나 이런 건 안 생겨요?
네. 양양에 사시는 분들은 하얀 분들이 없거든요. 다 이렇게 저처럼 까무잡잡하고, 근데 관리를 안 하시는 분들은 그것마저도 이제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냥 태우시고요. 피부가 좋으신 분들한테 물어보면 여름에 태우고 겨울에 피부과 가서 요것만 지운대요. 기미만. 그래서 정말 너무 까무잡잡하고 예쁜데 피부도 너무 깨끗한 거예요. 물론 노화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취약하긴 하지만 관리하는 나름대로의 비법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은근히 양양이 피부과가 잘 되겠네요.
근데 없어요, 피부과가. <laughs> 아니요.
서울에 갔다 와야 되는 건가요?
속초나 강릉으로 가야 되는데 속초가 30분 거리예요. 그래서 뭐 어렵진 않습니다. 저는 도시에 살다가 한적한 시골로 이사를 왔잖아요. 이 삶의 좋은 점은 뭐냐면 레슨을 하고 중간에 잠깐 공강이 있을 때 저는 그냥 바닷가로 가요. 그냥 커피를 한 잔 집에서 타서 바닷가에 강아지랑 같이 산책을 하고 바다를 이렇게 쳐다만 보고 있어도 그 자체가 너무 힐링이고, 마음의 여유? 시간의 여유는 사실 똑같이 바쁘기는 하거든요. 할 일이 많고 저는 펜션 업무도 하고 있다 보니까 늘 청소하고 빨래하고 레슨 중간에 하고 막 이러는 날도 있어요.
펜션 관리는 선생님과 남편분 두 분이 하세요?
네, 같이 하고 있어요. 펜션이 있고 1층에 와인샵이 있어요. 신랑은 와인샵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관리도 같이 해주고 있고, 남편이 많이 서포트를 해주기 때문에 저는 수업에 많이 집중을 하지만 중간중간에 이제 나와서 같이 펜션 업무도 하고.
그래도 자본을 가지고 <laughs> 오신 거겠네요.
지방으로 오시는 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자본이 있으면 더 편하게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집 하나 사는 게 저의 목표였던 거예요. 서울 살 때는. 인생의 꿈을 이걸로 가지고 간다는 건 너무 제 인생이 아까운 거죠. 같은 돈을 가지고서 양양에 왔을 때 더 편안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전셋집 그 전세 자본을 가지고 작은 펜션을 이제 매매를 하게 됐고 거기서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펜션이나 임대나 이런 거를 생각했을 때 서울보다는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펜션 이름은 어떻게 돼요?
스테이 258이라는 펜션입니다.
거기도 블로그가 없어요?
있어요. <laughs> 저희 남편이 했네요. 객실 소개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저희 남편이 되게 잘하고 있었네요. 또 해방클럽이라는 와인샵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해방클럽도 블로그가 있네요.
선생님만 만드시면 되겠네요, 이제.
네, 이제 저만 하면 되겠어요.
선생님이 이제 강사로서의 목표도 따로 가지고 계세요?
첫 번째는 저의 전문성을 더 키우자예요. 당연한 거고 기본적인 건데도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공부를 더 해야 되고 전문성을 높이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필라테스로 웰니스를 이끌어 나가는 그런 강사가 되고 싶다라는 또 두 번째 목표가 있습니다. 웰니스라는 그 단어 자체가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균형이 잡힌 상태라고 하거든요. 제가 사회복지를 했었던 것처럼 필라테스를 하면서 이 사람 몸의 니즈에 맞는 것들을 채워주고 하는 것이 하나의 복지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사람들이 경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즘에는 장애인 시설에 가서 장애인분들이랑 같이 필라테스를 또 알려드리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거를 전달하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장애인 시설에서도 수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건 어떻게 시작을 하게 되신 거예요?
사회복지사였으니까 어쩌다가 장애인 시설을 운영하시는 분을 만나게 됐어요. 그냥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시설에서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한번 가르쳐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했더니 좋은 기회인 것 같다고 하면서 오히려 그 프로그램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몸을 좀 쓰실 수 있는 분들이 저랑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하세요. 근데 처음에는 시퀀스를 정말 한 동작도 할 수가 없어서 아, 내가 이거를 하겠다고 한 게 맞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횟수가 진행이 되면서 다 그걸 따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오히려 마음의 행복을 얻고 돌아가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도 비치 필라테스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럼요. 매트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선생님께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 필라테스란?
네, 저에게 필라테스란 나와 만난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의 질을 높여주는 존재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존재라는 표현을 좀 하고 싶어요. 그냥 이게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삶을 정말 더 풍요롭게 해주고 내 삶의 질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너무 좋은 운동인 것 같아요.
오늘은 양양 필라테스 그리고 비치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계신 전수교 원장님과 시간을 함께 나눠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곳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